왜 예선에서 기립박수를 받았던 미스트롯 사 위 유망주들이 단체 미션 단 한 번의 눈물을 흘리며 무대를 떠나야 했을까요? 어떻게 신현희, 윤서령처럼 팬덤까지 보유한 실력자들이 팀워크라는 냉혹한 벽 앞에 무릎을 꿇었을까요? 지금부터 노래 실력만으로는 살아남을 수 없는 K-트로트 서바이벌의 잔혹한 룰, 그 충격적인 진실을 파헤쳐 봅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까지 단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을 것입니다. 신현희는 독보적인 음색과 개성으로 등장과 동시에 미스트롯 사 위 가장 큰 화제 메이커였습니다. 그녀의 시그니처 곡인 오빠야를 기억하는 대중에게 그녀의 트로트 도전은 신선한 충격이자 동시에 엄청난 기대를 한몸에 받았습니다. 그러나 신현희의 너무나도 강력하고 독자적인 개성은 팀 미션이라는 조화의 무덤 앞에서 결국 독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솔로 무대에서라면 찬란하게 빛났을 테지만 팀원들과의 하모니를 이루는 순간 미세하게 이질적인 파동을 일으키며 전체의 앙상블을 해치는 요소로 작용했다는 마스터들의 냉정한 평가가 내려졌습니다. 심사위원들은 솔로였다면 만점을 받았을 목소리가 팀에서는 오히려 마이너스 요소가 되었다 며 그녀의 탈락에 대한 아쉬움을 표했습니다. 윤서령은 이미 탄탄한 팬덤을 기반으로 한 검증된 현역 실력자였기에 그녀의 탈락 소식은 팬들에게 가장 쓰라린 충격으로 다가왔으며 온라인에서는 그녀의 탈락에 대한 격렬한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윤서령은 솔로 무대에서는 그 누구보다 강렬한 에너지를 발산하는 무대 위의 작은 거인이었지만 팀 미션만 되면 에너지를 조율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이른바 팀 미션 징크스를 또다시 반복하고 말았습니다. 그녀는 현역부 B팀의 부진과 함께 눈물을 삼키며 무대를 떠나야 했습니다. 이제나는 안정된 발성과 정통 트로트 창법을 갖춘 기성 가수로서 이미 기술적인 완성도는 최고 수준이었습니다. 이제나는 노련함으로 팀을 뒷받침했지만 서바이벌이 요구하는 신선함과 폭발적인 개인 매력의 결여가 그녀의 탈락을 예고하는 그림자였습니다. 그녀의 절제된 무대는 강렬한 임팩트를 선호하는 마스터들의 눈높이를 만족시키지 못했습니다. 끝으로 연혜진은 미스트롯 이 등 다수의 재도전 경험을 가진 참가자였으나 이전 시즌과 비교해 확연히 달라진 변신이나 눈부신 성장 곡선을 보여주지 못했다는 비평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연혜진의 익숙함은 마스터들의 기대치를 넘어서지 못하는 도구로 작용하며 그녀의 간절했던 도전은 여기서 막을 내렸습니다. 이들의 탈락은 이름값만으로는 생존할 수 없다는 미스트롯 사 위 잔혹한 룰이 가진 압도적인 긴장감을 시청자들에게 선사하며 이번 사 회 탈락 사태가 왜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명백히 증명했습니다. 이번 사 회 탈락 사태가 주목받는 또 다른 이유는 K-트로트의 장벽 앞에서 꺾인 독특한 배경의 참가자들이 대거 포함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엑식랭은 몽골 출신이라는 이국적인 배경만으로도 초반부터 엄청난 스포트라이트를 받았으며 그녀의 독특한 톤과 감성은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그러나 엑식랭은 단체 미션이라는 압박감 속에서 발음, 발성, 그리고 가장 중요한 퍼포먼스의 호흡 등 한국 무대의 시스템이 요구하는 최소한의 일체감을 만들어내는 데 실패했습니다. 그녀의 문화적 이질성은 결국 팀의 조화에 방해가 되는 마지막 퍼즐 조각이 되지 못하는 요소로 작용했고 글로벌 트로트 스타의 꿈을 잠시 멈추어야 했습니다. 니나는 마이애미 출신의 유창한 영어 강사라는 독특한 이력으로 글로벌한 감각과 세련된 무대 매너를 자랑했습니다. 니나의 무대는 팝적인 세련미가 넘쳤지만 한국 트로트 특유의 한과 정 같은 끈끈한 정서와 팀워크 속에서의 감정선을 녹여내는 데에는 끝내 거리감을 극복하지 못했다는 냉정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녀의 이성적이고 분석적인 태도는 때때로 트로트가 요구하는 강렬한 몰입과 폭발적인 감정 전달을 방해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허새롬은 국악기인 생황을 연주하며 노래하는 그야말로 독특한 정체성을 가진 참가자로 예술적인 시도는 높이 평가할 만했습니다. 그러나 허새롬은 역동적인 군무와 폭발적인 에너지가 요구되는 서바이벌 팀 퍼포먼스의 포맷 속에서 생황의 특수성과 조화를 이루기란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그녀의 예술성은 높았으나 서바이벌 프로그램이 요구하는 대중적인 임팩트와 속도감을 따라가지 못하는 한계를 명확하게 노출시켰습니다. 탄탄한 기본기와 절치부심의 노력으로 무장했던 참가자들조차 캐릭터성과 무대 장악력이라는 냉정한 기준 앞에 무너져 내렸다는 점은 이번 탈락 사태의 가장 슬픈 비극입니다. 정현우는 흔들림 없는 가창력과 탄탄한 기본기로 마스터들의 기술적인 칭찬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노래 실력만 놓고 본다면 결코 탈락할 이유가 없었지만 정현우에게는 무대 위에서 시선을 강탈하는 캐릭터성과 관객을 압도하는 무대 장악력이 치명적으로 부족했습니다. 그녀는 팀의 중심이 되기보다는 훌륭한 배경음악에 머무는 인물이 되어버렸고 결국 마스터들의 레이더망에서 존재감을 드러내지 못한 채 밀려나야 했습니다. 이는 트로트 서바이벌에서 잘 부르는 것보다 남들과 다르게 빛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로 남았습니다. 김지연은 이천이십오 년 미스코리아 출신이라는 타이틀과 함께 단아하고 깊이 있는 보컬로 주목받았으나 팀 미션이라는 강렬한 퍼포먼스 구조 속에서는 그녀의 절제되고 단정한 매력이 오히려 아킬레스건이 되었습니다. 김지연의 무대는 지나치게 단정하고 무난했다는 평가와 함께 거친 서바이벌의 파도 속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강력하게 어필하지 못하고 쓸려 내려갔습니다. 최은비는 무려 십칠 킬로그램을 감량하며 미스트롯사를 위해 절치부심하여 돌아온 노력파 참가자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녀는 박세리 마스터로부터 완벽한 준비와 열정에 대한 극찬까지 받았지만 아쉽게도 팀 전체의 퍼포먼스가 힘을 잃으면서 그녀 개인의 스타성을 부각할 결정적인 기회를 놓쳤습니다. 최은비의 준비는 완벽했지만 임팩트라는 냉정한 기준으로 인해 밀려나야 했고, 이는 실력이 뛰어나도 팀 전체가 실패하면 개인의 서사도 묻힐 수 있다는 서바이벌의 비극적인 현실을 보여주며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백은슬은 섬세하고 서정적인 발라드 창법을 트로트에 접목한 참가자였으나 댄스 트로트나 화려한 퍼포먼스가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팀 미션의 요구 속에서 그녀의 느린 호흡은 팀의 전반적인 에너지를 따라가지 못하는 장르 간의 간극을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탈락은 주어진 미션의 성격에 자신을 완벽하게 녹여내지 못하면 생존할 수 없다는 서바이벌의 무자비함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며 시청자들에게 씁쓸함을 안겨주었습니다. 미스트롯 사 위 사 회는 단순히 탈락자를 가려내는 회차가 아니라 팀 미션이라는 포맷이 가진 냉혹한 함정을 가장 적나라하게 보여준 드라마였습니다. 이번 미션의 핵심 평가 기준은 노래 실력이 아닌 조화와 응집력이었고, 마스터들은 실력이 뛰어나더라도 팀의 조화에 방해가 되면 가차없이 탈락시키는 냉혹한 룰을 집행했습니다. 특히 김금희는 참가자 허찬미의 어머니라는 드라마틱한 서사로 깊은 연륜의 감성을 보여주었지만 체력적 완성도와 고난도 퍼포먼스 측면의 한계로 인해 딸은 생존하고 어머니는 탈락하는 가장 슬프고 감동적인 서사의 희생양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모녀의 드라마는 시청자들의 눈물샘을 자극하며 프로그램의 감성적 깊이를 더했습니다. 신현희처럼 이미 완성된 스타성을 가진 참가자들이 팀의 톱니바퀴에 맞추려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너무 강한 색깔이 오히려 팀을 해쳤다는 마스터들의 지적은 수많은 시청자들에게 충격과 함께 딜레마를 안겨주었습니다. 결국 이 프로그램은 슈퍼스타를 찾는 게 아니라 함께 빛나는 별을 찾는 테스트였나요? 라는 대중의 댓글은 이번 탈락 사태의 본질을 꿰뚫고 있습니다. 실제로 온라인 커뮤니티와 네이버 포스트에는 윤서령이 솔로로 나왔으면 백 퍼센트 합격인데 팀 미션 징크스 너무 안타깝다. 엑식랭의 노력은 알겠는데 트로트 팀워크는 역시 한국적인 정서가 필요했다. 최은비처럼 노력한 사람의 서사가 묻히는 게 제일 슬프다 등 안타까움과 논쟁이 뒤섞인 수많은 반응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처럼 시청자들은 단순히 탈락 사실에 슬퍼하는 것을 넘어 팀 미션이라는 구조가 가진 장점과 단점 사이에서 논쟁하며 프로그램의 몰입도를 극대화했습니다. 마스터들의 기술적으로 완벽했으나 매력이 없었다 는 지적은 참가자들의 눈물과 함께 시청자들의 마음속에 서바이벌의 잔혹함을 깊이 새겨넣었고, 이번 사 회는 트로트 서바이벌 역사상 가장 논쟁적이고 감성적인 회차 중 하나로 길이 기억될 것입니다. 이 모든 충격적인 탈락자 명단은 이제 다음 무대를 위한 거대한 서막에 불과합니다. 이번 사 회의 대규모 탈락 사태는 앞으로의 경연에 엄청난 긴장감을 불어넣고 있다는 점에서 가장 주목할 만합니다. 팀 미션이라는 보험막이 사라진 채 생존자들은 이제 곧 일 대일 데스매치라는 더욱 잔인하고 고독한 전쟁터로 내던져집니다. 이번 사 회에서 신현희와 윤서령 등 스타들이 탈락하는 것을 목격한 생존자들은 노래 실력 외에 캐릭터, 임팩트, 그리고 선곡의 전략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뼈저리게 깨달았을 것입니다. 백은슬의 탈락은 장르의 한계를, 정현우의 탈락은 캐릭터의 중요성을 남은 참가자들에게 피해 교훈으로 남겼습니다. 이제 생존자들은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상대방을 꺾어야만 하는 가장 치열하고 고독한 승부에 돌입하게 됩니다. 특히 현역부 A, B, 대학부, 아이돌부 등 각 팀의 에이스들이 서로를 지목하여 대결하는 데스매치는 진정한 실력과 무대 장악력이 없으면 한순간에 탈락할 수밖에 없는 지옥문이 열리는 것과 같습니다. 마스터들은 이제 개인이 가진 모든 것을 평가할 것이며 눈물을 흘릴 여유조차 주지 않을 것입니다. 이 사 회의 탈락자들이 남긴 눈물과 아쉬움은 다음 오 회 일 대일 데스매치 위 살벌한 긴장감으로 고스란히 전이될 것입니다. 시청자들은 이제 누가 살아남을지, 누가 또다시 충격적인 반전의 주인공이 될지를 숨죽이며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대거 탈락 사태는 앞으로 펼쳐질 데스매치의 드라마틱한 깊이를 더해주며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최고치로 끌어올리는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미스트롯 사 사회는 잔혹한 조화의 법칙이 지배했던 무대였습니다. 노래 실력만으로 안심할 수 없으며 심지어 독보적인 개성조차도 팀이라는 거대한 수레바퀴 앞에서 용인되지 않았던 냉혹한 현실을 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이 열두 명의 탈락은 결코 끝이 아니라 수많은 이들이 자신의 꿈을 위해 나아가는 여정의 새로운 시작점일 뿐입니다. 그들의 눈물은 서바이벌의 잔혹함을 상징하지만 동시에 트로트 가수로서의 새로운 성장을 위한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이제 다음 주 눈물의 보험막이 사라진 일 대일 데스매치에서는 과연 어떤 레전드 무대와 충격적인 결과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당신의 최애 참가자가 이번 탈락 사태를 보며 어떤 전략을 세웠을지 댓글로 함께 예측해봅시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저희 나팔꽃 TV 채널을 구독하여 K엔터테인먼트의 가장 빠르고 감성적인 뉴스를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번 탈락의 가장 큰 반전은 무엇이었나요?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